자, HLB 그룹주 좀 볼게요. HLB 그룹주가 공매도가 좀 많이 나오고 있고, 근간에 주주 간담회를 개최했죠. 주주 간담회를 개최했고, 많은 얘기들이 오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HLB 그룹주를 제일 좋아해요. 그런데 제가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HLB 몰빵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포트는 나눠놔야 되겠죠. 제약주 하나 있으면 당연히 뭐 전기차 주식도 하나 있어야 되고, 뭐 리튬 관련주 하나 있고, 뭐 이렇게 뭐라고 그래야 되나, 뭐 많죠, 뭐 그죠. 폐배터리도 하나 있으면 좋겠고, 요렇게 분산해 놓는 거죠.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전 제약바이오 중에 개인적인 얘기예요. HLB가 제일 좋아요. 물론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건 사적인 발언 하지 말라고. 이게 무슨 사적인 발언이야. 아니, 내가 HLB 좋아한다는 게 사적인 발언인 거예요. 판단은 본인이 하시면 돼요. 앞으로 이제 그런 댓글 달리면 다 자르긴 하는데, HLB가 제가 좋아한다 그래서 올라갈지 뛸지 전 그런 거 몰라요. 대신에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리보세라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추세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아직 20개월선을 완벽하게 회복을 못 해주고 있고, 주봉에서 오늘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하고, 이틀간 무조건 5선 위에 올려놔야 돼요. 못 올려놓게 되면 다음 주에 아, 또 좀 고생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그만이에요. 장기 투자 종목인데 뭐 좀 고생하면 어때? 자, 공매도가 11% 나오고 있고, 대차거래 잠깐 볼게요. 대차거래가 크게 나오진 않아요, 이 친구들은. 뭐 한 20만 주 나오네요, 그죠? 엘생도 공매도는 좀 나와요. 공매도가 9%대 나오고 신규 상이 좀 늘어나요. 공매도 하겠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지금. 요새 특히 HLB가 시장하고 많이 이렇게 좀 같이 잘 움직여요. 예전에 좋을 때는 시장하고 상관없이 움직였는데 코스닥 시장 밀리면 같이 밀려주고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주고 이렇게 돼요. 자, 어쨌거나 주봉에서 이번 주에 5주선을 돌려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제가 매일 체크하기 때문에 사실 크게 할 얘기는 없어요. 딱히 리보세라닙이나 어떤 호재가 나오기 전까지는 큰 얘기는 없지만 자리만 체크할게요. 일단 일봉에서 240일선을 훼손하지 않아야 돼요. L생도 마찬가지로 박스권에 있다 그래요. 지금 박스권에 갇혀버린 데다가 월봉에서 20개선을 이탈할 때는 엄청 위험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20개선 못 뚫어주고 있는 거예요. 대신 앞으로 20개선만 뚫어주면 추세 전환이 될 건데, 아직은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아직 조금 리스크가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L제는 당연히 위험하다 그랬죠. 제가 이 친구는 지금도 주식이 싼 가격은 아니고 5주선을 이번 주에 못 돌려놓게 되면 줄줄줄 타고 흘러내리니까 L제를 지금 투자하시면 안 돼요. 자, 엘테도 많이 밀리긴 하는데 11,000원 초반에 온다거나 이 자리가 오게 되면 다시 한번 매수해 볼 만하네요. 원체치가 낮아요. 이런 데도 아니고 여기니까 싸요. 특히 만약에 이번 달 종가상 20개선 이후 올려놓으면 다음 달에 또 날아갈 건데, 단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좀 재무에 대한 문제가 걱정이 돼서 이거 어떻게 해결해 봐야 되는데, 그래야 방송을 하는데 주가 담당자 어떻게 통화를 한번 해보든가 해야 되거든요. 어쨌건 아직은 뭐 괜찮으니까 바닥권이 올 때는 잘 모아 나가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고, HLB 글로벌도 그냥 꾸준히 모아 나가요. 계속 해드리는 얘기니까 잘 모아 나가시고, 자, 노터스를 봅니다. 의미 있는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관심 있게 봐야 되겠는데 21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분할로 매수하시면 돼요. 그러면 딱 올라갔다가 이렇게 크게 조정을 주고, 이거 뭐 가격 조정도 아니에요. 기간 조정을 세게 주고서 오래 걸리는 거죠. 빵 때릴 수 있어요. 그러면 21선 기준으로 매수 매도 진행하는 게 딱 맞아요. 자, 신라젠 아직 건들지 마요. 건들지 말라고 그랬죠, 분명히. 자, 이때부터도 계속 손대지 말라고 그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월봉에서 일단 이번 달 한 달을 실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제는. 자, 20개선 가격이 정확하게 8,500원이고 5개월선이 8,900원이에요. 즉 잘못하면 8,900원까지 밀려요. 자, 주봉에서 심하게 밀리면 제가 20선 찍는다고 그랬죠. 찍으러 왔습니다. 왔어요. 자, 뭔 얘기냐면 20주선의 가격이 정확하게 9,146원이에요. 얘를 훼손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자, 뭔 얘기냐면 9,140원을 일봉에 이렇게 갖다 놔요. 여기죠. 여기를 빨갛게 그어요. 내일부터 이 자리를 찍고 나가야 매수하는 거예요. 여기를 깨게 되면 손도 대지 마요. 그런데 여기를 지켜주고 나가기 시작했다. 그러면 뺑글 돌아서 올라가요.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매수 타이밍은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돌아 나가게 되면 제가 멤버님들한테는 지금 매수해요라고 알려드릴게요. 저 때가 매수 타이밍인 거예요. 자, 박셀바이오는 음봉의 매수죠. 오늘 매수죠. 오늘 매수의 단 재무는 안 좋아요. 재무가 안 좋게 되면 에이프로젠처럼 엉뚱한 가격을 당할 수 있으니까 너무 큰 금액을 실지는 마요. 그런데 박셀바이오는 엄연히 월봉에서 다중바닥권이에요. 그죠? 자, 완바닥, 투바닥 찍었고 주봉에서 보게 돼도 5주선 위에 올라탄 상태에서 일봉에서 제가 음봉에서 매수라고 그랬죠. 그러면 오늘 매수죠. 5일선 근처 매수. 오늘 불안하면 내일이라도 5일선 근처 매수해요. 지금 매수해야지만이 240선까지 갔을 때도 수익률이 13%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올리패스는 제가 꾸준히 보라고 그랬죠. 꾸준히 잘 올라가요. 제가 바이오니아를 뺐어요. 바이오니아를 뺀 가장 큰 이유는 바이오니아가 제가 여기서부터 사라고 그랬거든요. 계속 올라갔어요. 20몇 프로 수익권이야. 근데 지금 살 자리가 없어요. 이제 주식은 내가 사야 될 자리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여기서 어떻게 사? 목표가인데. 그러니까 바이오니아를 뺀 거예요. 올리패스는 사야죠. 여기서부터 계속. 그럼 일단 여기 가겠죠. 7,000원 갈 거고 월봉에서 5개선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층은 흐름이 좋아요. 일단 60주선 가격이 정확하게 7,400원이기 때문에 7,390원에서 7,400원의 팔생각으로 단기로 들어가시면 되고, 만약에 이번 주 금요일 종가상 60주선을 뚫어주게 되면 또 날아가요. 이해하셨죠? 유틸렉스를 봅니다. 제가 유틸렉스 괜찮다고 그랬죠. 근데 유틸렉스의 단점이 길게 보면 20개선까지만 가도 사실은 마진율이 좋거든요. 40%가 되는데 고전에 60주선에 막혀 있어요. 얘를 뚫어줘야 돼요. 얘만 뚫어주면 날아가요. 이게 이전 고점이기도 해요. 자, 10,000원까지는 보이고 호가창이 1,000원대에서 10,000원대로 바뀌는 순간 그 다음부터 241선만 훼손하지 않으면 다시 뛰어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 대량 거래가 빵빵빵 터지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앞으로도 굉장히 잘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자, 바이오로직스를 봅니다. 대량 거래 터진 이력이 있죠. 물론 심하게 눌러주긴 했지만 정배열 초기가 돼 있고 외바닥이라 조심은 해야 되지만 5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툭 들고 가시면 돼요. 이거는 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예요.
NC트론이 떴습니다. 갑자기 떴어요. 오늘 그 15% 갔다 왔는데 그냥 잘 모아나가시면 된다고 그랬죠. 오늘 매도. 또 모아나가세요. 그냥. 조금 조금씩 모아나가면 또 뛰어요. 얘. 또 뛸 거예요. 15%, 10%씩 뛰니까 그냥 잔잔하게 잔잔하게 이렇게 수익을 좀 잘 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만 많이 해놓으면 사실은 우리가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수익을 계속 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시고 잘 진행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소마젠 좀 볼까요? 소마젠이 어제 알려드렸죠. 월봉에서 추세가 엄청 이뻐요. 일단 5개선을 깨지 않고 있고 주봉에서도 수급주선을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빵 뛰게 되면 어딜 가냐면 9,100원을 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오늘 매수죠. 제가 어제 분명히 얘기드렸죠. 어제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알아요. 오늘 만약에 이 친구가 어제래 내일이죠. 21선 찍고 나가는 자리에 제가 매수하라고 그랬거든요. 그게 오늘이에요. 정확히 찍고 나갔죠. 그럼 당연히 오늘 저점이 3% 찍었기 때문에 지금도 2% 수익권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식은 되도록이면 매수했을 때부터 수익권이면 기분 좋지 않아요? 뇌동매매에서 매수했을 때부터 손실권에 있으면 뭐가 기분 좋아? 무조건 매수했을 때 수익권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주식을 침착하게 공부하고 있다가 내가 어디서 사야 될 자리만 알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NK맥스도 이제 점점 살 자리 없어져요. 자, 월봉에서 보면 5개선 뚫어주고 있고 20개선이 목표가에 자꾸 다 와가죠. 주봉에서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여기가 18,000원대예요. 지금 16,000원이죠. 자, 지금 못 사죠. 또 분명히 제가 이날 알려드렸고 또 내일도 음봉까지 기다려야 돼요. 역시나 5일선 근처 매수고 지금 사긴 또 불편해진 거예요. 자, 바디텍 매드는 꾸준히 관심 있게 보는 걸로 오늘이 매수예요. 이해하셨죠? 오늘이 매수고 5일선만 깨지 않으면 괜찮다. 단 5일선부터 22선까지 모아가고 22선 깨면 손절할 각오로 하셔야 돼요. 이 친구는 제약바이오 치고 나름 그 재무가 괜찮아요. 자, 메디포스트 꾸준히 봅니다. 월봉에서 5개선 밑에 있는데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 바닥권에 있고 주봉에서 5주선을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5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 쭉 타고 정부가 생겼죠. 지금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 있고 5일선만 안 깨면 돼. 단 재무에 대한 불편함이 있으니까 비중을 너무 키우거나 순간 이런 애들, 재무가 안 좋은 애들은 순간 저도 상상도 못한 엉뚱한 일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본인들이 감당하셔야 돼요. 자, 셀리버린 단기 목표가를 찍었습니다. 찍었는데 5개선 뚫어주고 있죠. 아직 위치는 낮아요. 자, 60주선이 목표가이기 때문에 지금 사긴 또 불편해졌어요. 자, 이때부터 알려드렸죠. 지금 못 사는 거고 기다렸다가 5일선 찍고 나가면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오늘은 사지 마요. 이렇게 21선까지 밀려야 되니까 분할로 사시면 돼요. 알리코 제약은 무조건 아직도 괜찮아요. 자, 알리코 제약이 역대적으로 대량 거래가 들어왔죠. 세력들이 모든 건 다 속일 수 있어도 제가 거래량 못 속인다고 그랬죠. 이 거래량을 터트린 위치가 월봉에서 바닥이에요. 5개월선 뚫어주고 있고 주봉에서도 잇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오늘 같은 날 5일선이 제가 매수 타이밍이 된다고 그랬죠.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에요. 아, 유라테크 병 걸렸어요? <laughs> 날라갔구나. 자, 올릭스를 봅니다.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엄연히 5일선 뚫어주고 있죠. 주봉에서도 뚫어주고 있어요. 20주선을 돌파해 준다는 거는 상황이 굉장히 좋다고 그랬죠. 일봉에서 봤을 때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5일선 근처 매수해요. 잠시만요.
유라테크가 우리 관종에 있죠? 날라갔구나. 아, 우리가 멤버님들하고 저희들이 이제 그 항상 실방 진행을 하는데 아침에 안 나오거든요. 이 유라테크를 제가 관종에 넣어놓으라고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긴 했는데 어차피 제가 관종에 넣는 친구들은 다 뺑글뺑글 돌아 날라가요. 자, 유라테크를 하나 복귀해 볼까요? 유라테크를 복귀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다시 한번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인 거예요. 저는 유라테크가 날라갈지 올라갈지 그런 거 몰라요. 누구도 그걸 못 맞춰요. 그런데 유라테크를 왜 관종에 넣어놨냐면 아주 쉬워요. 예전에 세력분들이 대량거래 터지고 쫙 날라갔죠. 근데 눌림목을 줬거든요. 앞전에 매집봉 한 봉이 빵 터졌어요. 어디서 매수 타이밍이냐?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그런데 이날 날라갔죠. 18%가 날라갔어요. 그러면 다시 눌림목 줄 때 매수죠. 여기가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이 돼요. 제가 땡땡이 생겼다고 그랬죠. 이거 어제 알려드렸어요. 며칠 전에 유라테크가 땡땡이가 생겼으니 잘 보고 계세요라고 알려드렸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샀다면 뛰고 뛰고 오늘 빵 때렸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할 때는 미리미리 공부하고 뇌동매매하지 말고 내가 어디서 숨어 들어갈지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래야 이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어쨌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런 종목들은 굉장히 많으니까 어쨌거나 제가 멤버들한테는 항상 아침마다 저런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꼭 제가 투자하는 종목이 아니더라도 제 생각과 멤버님 생각이 맞다면 잘 매수해 놓으면 좋은 수익을 줄 수 있어요. 자, 쭉 진행할게요. 그죠? 자, 올릭스는 어쨌거나 괜찮아요. 자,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오늘 떨어지고 내일 올라가고 오늘 떨어지고 내일 올라가고 이런 거 하루하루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냥 지금부터 잘 모아나가고 내년에 파시면 돼요. 여기서 셀트리온 매출이 어떻고 셀트리온 그룹이 어떻고 합병이 어떻고 뭐 셀트리온에 대한 막 새로운 정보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알았으니까 지금 사가지고 그냥 내년에 파시면 돼요. 자, 치매 관련주들은 아침에 전체적으로 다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아침 영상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고, 에이프로젠이 어제 급락을 했어요. 에이프로젠 급락했다고 제가 피하지 않아요. 무조건 끝까지 볼 거예요. 자, 에이프로젠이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업계 평균 50배 세계최고 생산성 기록. 좋은 호재가 나오는데 주식은 급락을 했죠. 3대1 부상 감자 때문에 그래요. 알았으니까 빨리 추세를 돌려놔야 되는데 엄연히 저점 새로 썼어요. 저점을 새로 썼고 주봉에서 5주선 돌려놓을 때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마요. 이해하셨죠? 다시 급등을 하든 말든 아무것도 하지 마요. 그냥 5주선 돌려놓을 때까지는 물리신 분들도 더 살 것도 없고, 왜? 686원이 대바닥인지 아닌지 누가 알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바닥을 맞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5주선 돌파 안착했을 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무것도 하지 말고 무조건 기다려요. 그러니까 옆으로 가다가 언젠간 돌파해 줄 거예요. 그러면 거기가 매수 타이밍이 되게 되고, 우리가 만약에 에이프로젠 손실을 봤다면 언제든지 다 복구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 잘 기다리셔야 됩니다. 에이프로젠 제약도 당연히 지금 5주선 돌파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돌파 못 해주고 있죠. 에이프로젠 HNG도 5선 돌파해줄 때까지는 무조건 기다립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여기까지 진행하고 자, 그 나머지 오 시장 굉장히 성공 투자, 좋은 투자 하시고, 제가 아까 빅데이터나 어떤 그 차트를 설명할 때 목소리가 좀 커진 건 그만큼 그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고, 제가 요새 쇼츠 영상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제가 쇼츠 영상에 이러한 내용을 짧게 짧게 아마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쇼츠 영상만 잠깐 봐도 저분이 왜, 저 사람이 왜 데이터 솔루션을 여기서 왜 사라고 그랬지? 아, 지금 유라테크가 왜 날라갔지? 요런 거를 제가 다 설명해 놨으니까 그런 것만이라도 잠깐 챙겨보시면 내가 주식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고, 멤버님들은 골드 이상분들 멤버님들은 1시 반에 다시 뵐 거예요. 2시에 뵐 거예요. 2시에 뵙고서 어떤 친구들을 어디서 봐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 우리가 2시에 하는 거는 지금 오늘 뭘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일 우리가 뛸 종목을 또 알아봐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2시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